2013년 4월 5일 안전행정부의 대통령 업무보고에서 국민안전종합대책을 수립하여 추진하라는 대통령 지시에 따라 5월 21일 안전행정부에서 국민안전종합대책을 수립하여 보고했으며, 이에 안전행정부에서는 유정복 안전행정부 장관과 송자 안전실천시민연합 회장을 민간위원장으로 하여 6월 28일 안전문화운동 추진 중앙협의회를 구성 출범하였고, 지난 12월 17일 안전문화운동 추진협의회 전국대회를 개최한 바 있습니다. 또한 경기도에서는 10월 16일 김문수 경기도지사와 이배용 건양대학교 석좌교수를 민간위원장으로 하여 안전문화운동 추진 경기도협의회를 5가분과로 구성하여 출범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시에서도 현 정부의 국민이 행복한 안전한 사회 만들기 구현에 동참하고자 김춘석 여주시장님과 백영태 지방행정동우회 여주시 지부장님을 민간위원장으로 하여 기획홍보, 사회안전, 생활안전, 교통안전, 산업안전 등 5개 분과로 구성하여 오늘 안전문화운동 추진 여주시 협의회 출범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위촉장 지방행정동우회 여주시 지부 지부장 백연태. 귀하를 재난 및 안전관리기본법 제70조 규정에 따라 안전문화운동 추진 여주시 협의회 민간위원장으로 위촉합니다. 2014년 2월 20일 여주시장 김춘석. 2014년 2월 20일 여주시장 김춘석. 바르게 살기 운동 여주시 협의회 회장 길병호. 한국자유연맹 여주시 지회 지회장 오찬용. 범죄예방 여주지역협의회 여주지부의 회장 안용시 여성단체협의회 회장 이인순. 이하 내용 여주시 어린이집 연합회 연합회장 임무빈. 이하 내용 시국중앙회 여주시 지부 지부장 윤희정. 이하 내용경찰서 자율방공대 연합대 연합대장 정기준. 이하 사단법인 여주 이천 양평지역 범죄피해자 지원센터 이사장 임영. 여주시 지역 아동센터 연합회 연합회장 남세광. 경찰서 어머니 폴리스 회장 박순화. 학부모 폴리스 회장 최은호. 여주시 의용소방대 연합대 연합대장 이기철. 여주시 지역 자율방재단 단장 오정태. 여주시 안전모니터 봉사단 단장 강은희. 여주지구 여성의용소방대 대장 김옥희. 여주순환구조 전문의용소방대 대장 이형철. 한국광고사업협회 여주시 협의회 회장 윤형석, 대한전문건설협회 경기도회 여주시 협의회 회장 황승몰, 한국전기안전공사 이천여주지사 지사장 송윤석, 한국가스안전공사 경기동부지사 이성현, 한국전력공사 여주지사 지사장 장명석, 여주대학교 교수 박희식, 여주대학교 교수 김기형.
사회안전, 재난안전, 산업안전, 교통안전을 목표로 안전문화운동에 앞장서 실천할 것을 선언합니다.